사운드코어 Anker P20i 무선 이어버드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Anker P20i 무선 이어버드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십 밀리미터 드라이버를 탑재하여 풍부한 음질을 제공하며 빅 베이스 기술로 강력한 베이스를 즐길 수 있어요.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며 삼십 시간이나 긴 재생시간을 자랑해요. 또한 방수 기능도 갖추고 있어 운동이나 야외 활동 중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ear tip을 교체할 수 있어 귀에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고 소음 차단 기능으로 주변 소리를 차단하여 음악을 더욱 몰입해서 즐길 수 있어요. Anker P 이십 아이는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음질과 배터리 수명을 높이 평가받고 있어요. 여러분도 이 제품으로 음악과 통화를 더욱 편안하게 즐겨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Anker P 이십 아이 무선 이어버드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십 밀리미터 드라이버를 탑재하여 풍부한 음질을 제공하며 빅 베이스 기술로 강력한 베이스를 즐길 수 있어요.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며 삼십 시간이나 긴 재생시간을 자랑해요. 또한 방수 기능도 갖추고 있어 운동이나 야외 활동 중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ear tip을 교체할 수 있어 귀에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고 소음 차단 기능으로 주변 소리를 차단하여 음악을 더욱 몰입해서 즐길 수 있어요. Anker P 이십 아이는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음질과 배터리 수명을 높이 평가받고 있어요. 여러분도 이 제품으로 음악과 통화를 더욱